안녕하세요.
오늘은 국어에 나오는 동물원이 없어져야 한다, 있어야 한다 토론을 하겠습니다. 저의 의견은 동물원이 없어져야 합니다입니다. 왜냐하면 첫 번째, 동물들이 구경거리가 되는 것을 고통받기 때문입니다. 두 번째, 자유가 제한되기 때문입니다. 지금까지 저의 의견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끝.
자, 모양 바꾸기를 하니까 어, 좀 더 재밌네요.
난 동물원이 너무 좋아.
난 동물원이 싫어.
동물원은 우리의 장기를 발휘할 수 있는 유일한 곳이야.
동물원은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는 악한 곳이야.
동물원에서 멋진 사자를 보면 어찌나 멋진던지.
동물원에서 낑낑대는 동물을 보면 얼마나 불쌍하던지.
으흐흐흐흐흐. 너 진짜.
아, 아, 누구는 화 안 나는 줄 알고. 야, 조용히 해. 아, 에헴.
아, 미안.
끄드끄끄끄 스스끄
자, 동물원 더 올려준 사람 없습니까? 동물원. 아, 여기 있네요, 동물원. 자, 동물원 안 올린 친구들 올려주세요. 오, 동물 많이 나오니까 좋아.
저는 동물원을 없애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동물들도 자유가 있고 동물들이 동물원에 있으면 불편하고 괴로울 것 같기 때문입니다.
어, 근거가 너무 부족한데? 어, 근거는 최대한 한 세 가지 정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좀 더 자세하게. 그 다음에 이거를 하나만 하지 말고 두 개를 갖고 와서 이렇게 토론하는 것처럼 해도 좋을 것 같아요.